한 명이 안 들어오네, 한 명이.
이거 초대 어떻게 하지, 사람?
안에서는 안 될 거예요, 아마. 공방 들어와서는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
예.
이 방에, 이거 파월방, 파월 제로방,
예.
이 방에,
예, 지금 한 명 모자라요. 한 자리, 한 자리 남았어요. 예.
파월 원이 원?
원 한 잔.
One이요, one. 예. Two는 몰라요.
two는 지금 넘어갈까, 그러면? 아니,
아니, 한 명만 들어오면 할 거예요. 지금 다섯 명 있어가지고.
삼 대 삼도 안 되니까.
응.
어디 가세요? 아, 어? 어디 가세요?
예.
아, 영어만 되면 얘네들한테 가고 싶다. 두 명 모질랐다는데, 내전.
만안보하고 머니부 있네요, 저쪽에. 오케이 헤드샷님 따로 하는 건가? 접속은 했는데 왜 안 들어와, 방에.
그러면은, 일단은, 저 방으로 넘어갈까요?
어디 방이야?
울트라 방으로?
여기가 울트라방 아니에요?
여기 울트라방 아니에요, 여기.
이건
울트라 방 아니에요.
여기 비공개방이야.
필스방이에요, 필방.
아, 뭐야. 아, 그랬어요? 아, 나 몰랐네, 이거.
그래서 아무도 안 들어오던 거예요.
아, 아, 저 울트라방으로 넘어갈게요.
음.
몰랐어.
아우출방.
아, 저 아까 그 <laughs> 내가 내가 만든 방이구나. 난 울트라방이라 생각하고 만들어놨는데.
오케이, 해주셨님.
아씨, 호스트가 떠났대.
뭐야, 호스트가 떠났대.
뭐 한 명 모질랐는데 왜 떠났냐? 오래 기다렸나?
어, 주인님은 일요일밖에 못 온다며.
모르겠어요. 오늘 못 온다 그랬어요. 아, 내일도 못 온다 그랬어요.
어, 오늘 못 오고 내일도 못 온다는데.
예.
왜? 뭔 일 생겼나?
어, 금요일하고 토요일날 뭐 하나 봐요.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뭐 무조건 못 온다고 그러던데.
어, 영업 뛰시나?
아,
예, 지금 모니분은 지금 네 명 필요하다네, 피브이피에서. <laughs>
네 명?
잠깐만. 그러면 하세요.
예?
뭐야?
하세요. 애플님하고 킴님, 진봉님, 저기 필님 하세요.
어. 에?
왜 안 하려고요?
사 대 사, 어, 한 명, 어, 시간 간다. 좀 몇 판 하죠, 그래도. 진봉님.
네.
애플님. 어? 어?
에이케이님 오셨네.
에이케이님? 어떻게 봐요?
예.
어? 어? 오케이님 오셨다.
예, 에이케이님 오셨어요.
오케이님 왔어.
오케이. 예? 아, 폰이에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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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님도 들어오셨네.
오케이님 오셨어. 그럼 되는데. 그, 만원부하고 모니엠부 부르면.
예. 이거 시간 가니까 이것까지만, 이거 한 판만 하고 나갈게요.
어, 저야 잘 모르겠어요. 음. 어.
음, 애플님. 어? 아, 에이케이님하고 저기 오케이님 들어오셨어요. 한 삼십 분?
아시죠? 우리,
뭐야, 나는, 어, 나는 없는데?
왜 진봉님 어디 갔어?
어?
몰라?
어?
튕겼어?
뭐야?
튕겼네.
언제 튕겼대?
안 움직이면 튕기나 이것도?
몰라, 나도.
에이, 이판 하고 나갈게요. 아이, 아이, 좋다 말았네.
어차피 뭐 한 판밖에 못 하는데 뭐.
아니, 삼십 분 걸린다잖아. 어, 이쪽에 있어요. 우리 쪽에. 저쪽 왼쪽. 오, 오른쪽, 오른쪽.
이 뒤로, 뒤,
어. 나 살릴 수 있나?
이씨, 야, 내가, 내가 죽었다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죽었어, 씨.
괜찮아. 제가 잡을 거야. 그 필살 났어. 오케이, 나 살려줘. 아, 한 명 더 있다.
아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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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, 뭐야. 아이, 씨. 에이, 그냥 쏠 거야, 씨.
야, 우리 완전 저거 됐다. 나 때문에 저거 됐다. 나갈게.
그냥 해요. 그 잡히지도 않는데 뭐. 에휴. 나 이따가 사람들 오면 투나 합시다. 또 이거 깨고 잡으면 또 못해 또.
와이제이님 뭐야? 아, 지금 저 유튜브 보는 건가?
음.
아니, 진봉님, 아직 안 끄셨죠? 어, 한 명 나갔어. 진봉님 반대쪽으로, 아, 진봉님이 들어와서 하세요, 이거.
어, 다 게임 시작하는데?
그러니까, 진봉님,
네, 눌렀어, 눌렀어.
어딜, 어딜 들어와?
제가 나가 있을게요. 아, 진봉님 켰으니까 좀 몇 판 하셔야지, 그래도. 저 충전하고, 그, 그, 저, 저거 뭐지?
응?
컨트롤러 충전하고 있을 테니까요.
예.
사람 모이면 카톡 주세요. 그럼 그때 들어갈게요.
에이씨.
뭐, 왜, 왜?
바, 바뀌었어.
아, 왜 나간 거야, 근데?
바뀌었다고? 어?
아니, 준, 준이 왜 나간 거야, 근데?
아, 필님, 필님이 진봉님 초대해주세요. 음. 그럼 거기 그 방 들어갈 거 아니에요. 전 충전하고 있을게요.
에. 아니, 근데,
주, 주님, 갤럭시 카트 샀어요. 다시 세일 들어갔어. 팔십 퍼센트, 사천 원.
뭔데요, 그거는?
너무 재밌어.
뭐 자동차 운전.
아.
마리오 카트 같은 거. 브이알.
우리 다 샀어요, 우리 다.
아, 근데 저는
우리 그때 얼마에 샀죠? 사천에 샀나? 아이씨, 땅이 박혔다.
일단, 일단 이따 올게요.
그냥 투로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. 이거 지금 땅에 박혀서 또
나도 바뀌었어. 아, 이거 피곤해. 아, 피곤해. 아, 씨.
투로 넘어와요, 그냥.
투로, 투로 넘어갑시다.
머니부하고 마남보 아직 기다리고 있으니까 걔들 초대하면 돼. 에? 왜 또 나갔어?
다시 오실 거예요.